안녕하세요. 별빛하늘입니다. 오늘은 한번 여러가지 제가 만든 DIY들 소개를 해볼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전체샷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은 핫케이크 DIY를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께샷, 속샷, 우르르샷 이렇게 핫케이크 DIY가 있고요. 일단 점토들인데 버터용 점토랑 빵용 점토가 있고요. 그리고 소스랑 갈색 파스텔을 갈아서 넣어드렸고 이쑤시개 하나를 드렸습니다. 근데 왜 드렸다고 하지? 이거 주는 거 아닌데? <laughs> 죄송해요. 일단 이 핫케이크 DIY를 하나 만들었고요. 그리고 honey bread DIY 이렇게 샷, 속샷, 우르르 샷, 빵용 점토 일단은, 그리고 휘핑크림 생크림용 점토, 글씨 이상하죠? 그리고 체크리스트 사용설명서 없어요. 그리고 장식용 토핑들 엄청나게 많고, 꿀, 레진인데요. <laughs> 레진 4개 다 굳었어요. 이게 다 굳어가지고 <laughs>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건 나중에 다시 만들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이 honey bread DIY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잠시만요. 그리고 수제 점토 만들기, 여러가지 수제 점토 만들기. 네, 플라스틱 점토랑 모데나. 모데나는 천사 점토랑 풀점이고, 플라스틱 점토는 목공 본드랑 천사 점토이고요. 맞나? <laughs> 맞겠죠? 그리고 도넛 DIY. 이거는 휘핑크림인데요. 딸기 휘핑, 그리고 이게 모르겠는데 딸기, 그냥 휘핑. 딸기랑 그냥 휘핑. 그리고 빵용 점토랑 이쑤시개 한 개가 있습니다. 되게 초간단 제품이죠, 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세로 지퍼백들이에요. 일단은 과일 케이크나 생크림 케이크 DIY인데 이거 다 똑같으니까 하나만 소개를 할게요. 일단 케이크 빵용 점토 흰색이고요. 장식용 토핑 엄청나게 많고 휘핑크림 진짜 소량이죠. 소수 중에서 진짜 극소량. 그리고 이쑤시개 하나가 왔습니다. 아, 왔대. 왜 이렇게 자꾸 왔다라고 하지? 죄송해요. 그래서 왔다라고 해가지고 뭔가 습관이 됐나봐요. 이게 제가 그 교환하는 걸 많이 봐가지고 그런가? 뭐 이런 걸 계속 그렇게 말하게 돼가지고 아무튼 그리고 슈크림 DIY고요. 이거는 달려라 치킨님 출처예요. 일단 이쑤시개 한 개, 그리고 빵용 점토, 휘핑크림, 서클판. 이건 아주매님 거 보고 체크리스트 적는 건데 서클판으로 적었습니다. 그리고 장식용 토핑 아까 소개했나? 슈크림 DIY, 마지막 와플 DIY. 두께 속 우르르 샷. 일단은 생크림 표현용 점토. 근데 진짜 생크림 같고요. 그리고 장식용 토핑, 채색용 물감, 와플 2개. 이거는 제가 보이죠? 이거 와플 몰드로 찍었고요. 진짜 말랑말랑한데 이거 1,000원이에요. 이거 소개했었나 예전에? 뭐야? 어머, 죄송합니다. 큰일 날 뻔. 죄송해요. 일단은 이렇게 와플 몰드를 찍어서 전 사용하고 있어요. 됐다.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지금 스탠드 위에다가 이렇게 하고 하는 거라서 좀 위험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까 전에도 하다가 갑자기 또 끊기고 떨어뜨리고 해가지고 떨어뜨려도 이게 기스가 안 난다는 사실. 일단 이 와플 DIY를 만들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렇게 8개의 DIY였는데요. 2개만 같은 거라서 다 합치면 7개네요, 그냥.
7개라고 치고요. 네, 이렇게 해서 DIY들 소개였고요. 다음 시간에 제가 한번 어떤 걸 올릴지 모르겠는데 되도록이면 DIY 만드는 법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